사람의 형상을 닮은 신묘한 기운을 품은 인삼. 천년의 뿌리가 세계를 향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천년의 뿌리, 새로운 여정. 대항해 시대, 고려인삼은 커피, 면화 등과 함께 거대한 교역 네트워크의 중심을 차지하며 천금보다 더욱 귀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당시 동인도 회사에서는 없어서 못 파는 조선의 독보적인 특산품이었죠. 고려인삼의 학명은 파낙스 진생, 모든 것의 의약, 즉 만병통치약이라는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백두산을 중심으로 해서 나온 곳이 있고, 거기서 이제 중국 쪽으로 퍼져나간 게 있고, 일본은 계속 우리나라 제품이 워낙 좋으니까 우리나라 걸 수입해서 많이 썼지요. 지리적인 조건, 그 다음에 물빠짐이 좋고, 그래서 우리나라 인삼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이에요.
전 세계가 욕망했던 비싼 약의 대명사 인삼. 불로장생의 묘약으로 손꼽히며 영초 또는 신초로 불려왔습니다. 아프지 않고 오래 살고 싶은 인류의 오랜 숙원. 그래서 인삼은 시대를 막론하고 전 세계인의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 코리아를 전 세계에 알린 인삼. 고려 인삼부터 이어진 K인삼의 명성은 여전히 진생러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금산군에서는 52개 업체가 전 세계 40여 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수출 국가는 베트남, 홍콩, 중국, 대만, 미국, 일본 등이며 인삼 음료나 기호식품이 늘어나는 추세에 있습니다. 금산은 고려인삼의 종주지로서 제조회사도 가장 많고 역사가 길어서 명성이나 품질 면에서는 타 지역보다 월등히 좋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인삼은 1500년 전 중국의 예물로 보내질 만큼 세계적인 명품이었습니다.
신증 동국여지 승람에는 금산 진산면 일대가 백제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인삼의 주산지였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진산군에서 인삼이 나왔다는 이야기가 신증 동국여지승람에도 있고 임원 16지라는 책에도 있고 여러 군데 등장해요. 그 진산군 월해리에서 나왔다는 것이 명확하게 되어 있어요. 그만큼 약초가 생산되기에 아주 적합한 장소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진산면 월외리, 지금은 달밭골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이 종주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산은 어떻게 고려 인삼의 종주지가 되었을까요? 굽이치는 금강변은 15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하늘이 내린 선물 인삼의 시배지입니다. 바로 이곳 금산에서 우리 조상들은 처음으로 인삼을 심고 그 재배법을 세상에 전했습니다. 신묘한 힘을 가진 건강한 뿌리는 맑은 물과 비옥한 흙, 그리고 정성스런 손길이 모인 포평뜰에서 자라납니다.
여기가 우리 조상들이 전통으로 직접 손으로 인삼 재배를 했던 데를 금산에서 이렇게 시범포를 만들어 놓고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재배단지는 여기가 한 몇십만 평 되죠. 네네.
포평뜰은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등재된 금산 전통 인삼농업의 특별한 비법을 품고 있습니다.
일단 인삼은 바람, 또 기후, 토질, 수분, 요게 다 맞아야 되거든요. 여기가 최적기야. 다른 데는 인삼은 한번 농사를 지면은 한 10년 이상 재배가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수확을 하고서 2년 있다 다시 재배가 되더라도 잘 되는 지역이에요, 여기는.
여기가 금산에서 제일 좋은 인삼들이 재배되고 있는 곳입니다. 또 맑은 물들이 금산에서 흐르고 있어요.
몇 해 전부터 금산 인삼의 진가를 알고 인삼 제품을 수입하고 있는 베트남 바이어들.
신제품을 위한 샘플을 확인하고 금산에서 가공한 홍삼 제품을 베트남에 수출하기 위해 방문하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도 나오는데 연수가 똑같은 거라 사포닌은 똑같이 들어있다. 그렇긴 오. <laughs>
Tôi thấy củ sâm được trồng ở Cơm San này rất là chất lượng và trong điều kiện là trồng trọt và bảo quản rất là tốt thì chúng tôi đánh giá cao chất lượng sâm ở Cơm San. Và được trực tiếp đào sâm thì chúng tôi rất thú vị và trân trọng củ sâm mà người Hàn Quốc, nông dân Hàn Quốc đã trồng trọt lên. Cơm San này dòng sâm số 1.
Nói chung là tôi thấy sâm ở đây chất lượng.
지역 특산물인 인삼을 활용해 건강식품 시장에서 차별화를 꾀하고 있는 한 기업을 찾았습니다. 현재 23개국에 수출하고 있으며 이 중 베트남이 가장 활발한 시장입니다. 지난해에는 베트남에만 12억 원 규모를 수출했습니다. 바이어들은 금산 인삼의 어떤 점에 매료됐을까요?
Chúng tôi biết là cái vùng trồng sâm của Kumsan nó rất là tốt, đã đạt được những cái chất lượng như chúng tôi mong đợi. Vì chúng tôi mang về Việt Nam kiểm tra về thành phần hồng sâm nó rất là đạt tiêu chuẩn, và từ đó chúng tôi yên tâm và nhập khẩu về Việt Nam phân phối cho thị trường.
다양한 연구와 시도로 해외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또 다른 업체를 찾았습니다. 임동현 대표는 인삼의 종주지 금산에서 할아버지 때부터 3대째 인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인삼은 정성으로 키운다는 할아버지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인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한 뿌리 한 뿌리 정성으로 키워낸 하늘의 귀한 선물.
잘 재배한 인삼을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이제 제품을 생각을 했습니다. 인삼은 7년, 8년 만에 한 번에 수확하고 끝나지만은 얘를 잘 가공하면 연중 판매하면서 소비자에게 판매도 하고 수익 창출의 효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는 직접 재배한 인삼으로 어떤 제품을 만들고 있을까요? 조상 대대로 전해 내려온 지혜와 자연의 순리, 그리고 정성으로 키운 건강한 인삼.
저희 이제 생산 품목은 다양한데 대표적인 거는 홍삼액, 홍삼액기스, 그리고 홍삼청, 홍삼절편 정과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품들이. 저희가 한베 그 우정의 거리 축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금산 인삼약초 진흥원에 가고 있는데 거기서 오늘 사업 설명회가 있습니다. 가서 부스도 추첨해야 되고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도 듣고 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11월에 베트남에서 개최될 수출 상담회를 위해 금산 인삼 제조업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한베 우정의 거리 축제가 계속 연계되고 있잖아요. 저도 이제 3년차 나가고 하는데 관심도가 이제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신기했었는데 지금 이제 직접 맛을 보고 구매도 하고 평가도 해주고 그래서 뭐 해마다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더 많은 관심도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베 축제 이전부터 꾸준히 동남아 시장을 겨냥해온 임동현 대표.
한배축제에서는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농산 관련된 제품들 판매를 판촉 활동을 했고, 작년 같은 경우는 좀 독특하게 현장에서 인삼 튀김을 해서 제공도 하고 시식도 하고 판매도 하고 이런 작업들을 했습니다. 작년과 차별화된 게 올해는 이제 그 베트남 현지 바이어들과 수출 교역 그 상담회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행사장 기간 내에는 인삼을 직접 튀겨서 시식도 해주고 또 동일하게 저희 이제 관련된 제품들도 판촉하는 그런 활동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삼 수출의 전략 거점으로 베트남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베트남 시장의 경제 성장률이 10년간 6에서 8% 정도 늘었다고 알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베트남 내에서도 이제 건강기능식품이나 이제 금산 인삼 그리고 K인삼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진 걸로 알아서 저희 업체도 좋은 품질인 제품들로 베트남 시장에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 가서 바이어분들을 직접 미팅했을 때 여전히 진짜 금산 인삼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고 기대치와 또 관심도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느껴서 이번에 이제 베트남 시장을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인삼과 베트남의 인연은 꽤 먼 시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베트남 응우옌 왕조의 제2대 황제였던 민망왕. 그는 군사들이 전쟁에 나갈 때 사기를 북돋우고 부상을 입은 병사를 치료하기 위해 고려 인삼을 하사했다고 전해집니다.
제일 중요한 거 사람들 좋아하는 원기회복에 좋다는 것이 있고, 체액 생성을 한다든가, 그다음에 안심, 안신이거든요, 실제로는. 그래서 심신을 안정시킨다, 비위를 강화시킨다. 그건 뭐냐 하면은 면역력을 강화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요것을 가지고 탕을 만들어서 끓이면은 온몸에 그 면역력이 강화되고 정기가 왕성해진다.
베트남의 국부 호치민 역시 전쟁 중 중병에 걸려 생사를 오갈 때 고려 인삼을 먹고 건강을 회복했다고 합니다. 고려 인삼은 베트남의 독립 영웅까지 살려낸 귀한 약재였던 셈이죠.
지금도 여전히 한국산 인삼이 최고라는 인식이 강한 베트남. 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베트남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한방 약재와 인삼 같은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관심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Tại vì là trước đây gia đình nhà mình, chồng mình đã sinh sống và làm việc ở bên Hàn và cũng đã được sử dụng các sản phẩm nước hồng sâm rồi nước tăng lực của bên Hàn, thì mình thấy là khi uống vào thì cơ thể rất là khỏe và có một cái năng lượng rất là tốt.
베트남의 건강기능식품 소비 시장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 한국 기업이 베트남에 진출한 것은 약 30년이 넘는 그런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이 식품에 관련된 부분은 인삼, 홍삼 관련된 제품들도 진출을 많이 했고, 우리 베트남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호 제품 중에 하나로 자리매김했다고 봅니다. 이러한 기본적으로 베트남에서 이 정착한 이런 인삼, 홍삼이 향후에는 좀 더 많은 스토리를 가지고 우리 고객들을 사로잡는 그러한 제품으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
금산군은 늘어나는 수요에 발맞춰 매년 한베 우정의 거리 축제에 참가해 금산 인삼의 우수한 품질을 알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처음으로 11개 금산 인삼 제조 업체들이 베트남을 방문해 수출 상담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시장 진출은 약 5, 6년 전부터 추진하여 왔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판촉 행사와 마케팅을 통하여 지난해에는 수출 금액이 530만 달러로 최대 수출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지 바이어가 관심을 가지고 한 업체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수출 체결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2026년도에 목표를 100만 불 실제 MOU가 아닌 실질 수출 계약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내년에 호치민에 2개의 전용 샵을 오픈한다고 약속을 했고요. 또 에이전시 대리점 300군데에 제품을 공급하기로 오늘 계약서를 썼습니다.
금산 인삼에 대한 신뢰가 바로 수출 계약으로 이어졌습니다.
사실 코로나 전에는 호치민뿐만 하노이까지 해서 저희들 전용 매장이 9군데가 있었거든요. 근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 거래가 거의 단절이 됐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그런 기분이고요. 아무래도 베트남의 인구가 1억이 넘잖아요. 또 그리고 아주 젊은 층이 한 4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저희도 온 힘을 다해서 내년에는 베트남 시장에 정말 총력을 기울이려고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이번 수출 상담회를 통해 460만 불의 상담 실적과 함께 120만 불의 수출 계약으로 이어졌습니다. 베트남에서 맞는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하노이 미딩거리에서 특별한 축제가 열립니다. 바로 금산 K인삼과 함께하는 한베 우정의 거리 축제. 축제는 올해로 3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축제를 통해서 한국과 베트남이 우정을 나누자라는 뜻에서 시작했지만 이 축제에서 서로 양국의 문화를 나누고 그리고 한국의 그 음식과 문화를 소개하는 정말 귀중한 축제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이번 축제의 주인공은 단연 금산 인삼. 베트남에서 인삼은 박항서 감독만큼이나 슈퍼스타로 통합니다.
면역력 강화뿐만이 아니라 피부라든지 다른 그 건강 기능이 있다는 것이 알려진 이후로 젊은 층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 제일 인기가 좋은 그 선물이 인삼과 관련된 제품입니다. 그럴 정도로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의 인삼 제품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축제가 시작되자 금산 인삼에 관심을 보이는 현지인들로 주변이 금세 붐빕니다. 금산군과 인삼 관련 업체는 다양한 이벤트로 손님몰이에 나서보는데요. 낚싯대를 이용해 인삼을 낚는 인삼 낚시. 성공하면 금산 인삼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Mình vừa qua mình có trải nghiệm cái câu cá sâm này là mình cảm rất thấy thú vị. Và mỗi khi mà câu được một củ sâm lên là mình cảm thấy rất vui, rất phấn khởi, hồi hộp lắm.
이번 축제에서는 금산 전통주의 풍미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금산 인삼주 시음도 진행됐습니다.
Rượu rất là thơm và ngon, thơm mùi nhân sâm và ngon.
다양한 체험을 즐기며 한국 문화에 푹 빠져듭니다. 밤이 되면서 무대 위가 분주합니다.
어제 대사관 공연을 마치고 기쁜 마음으로 달려와준 대전MBC 예술단.
저희가 이번에 공연할 무대는 Over the Rainbow Golden 무궁화인데요. 부채춤을 하는 친구들이 어우러져서 저희 나라의 전통적인 무궁화를 연상케 하며 아름다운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이 베트남에 와서 연주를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한국과 베트남이 이 연주를 통해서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몇백 년 전부터 인삼으로 이어진 베트남과의 인연. 감미로운 하모니는 시대를 뛰어넘고 국경을 초월해 다시 우리를 하나로 이어줍니다.
Sau khi thấy các bạn thanh niên Hàn Quốc đến đây biểu diễn các nhạc cụ thì mình cảm thấy các bạn rất là tài năng và âm nhạc cũng rất là tuyệt vời. Thế nên là mình nghĩ là các bạn nên đến đây, đến lễ hội hữu nghị văn hóa Việt Hàn để có thể thưởng thức cũng như là để trải nghiệm những cái văn hóa như thế này.
축제 개막식에서는 금산 인삼산업 발전을 위한 금산군과 하노이 한인회, 한국상공인연합회 등이 참여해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그동안 하노이를 포함한 베트남 분들은 한국의 K-팝, 한국의 전자제품 이런 것에 관심이 많았지만 요즘 들어서는 한국의 건강생활 이런 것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한국의 건강생활하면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인삼이고 인삼하면 또 금산이죠. 금산 인삼 관련 부처에 많은 베트남 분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만큼 많은 관심들을 반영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걸 기회로 해서 저희 대사관 또 하노이 교민사회는 이 베트남 사회에 대해서 금산 인삼의 우수성을 널리 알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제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사실 제가 25년째 인삼 장사를 하고 있는데 아마 전 세계적으로 한국 수삼을 이렇게 좋아하는 나라는 베트남이 최고인 것 같아요.
베트남 사람들은 정말 한국 인삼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여기 와서 파니까 정말 한국에서 진짜 왔다는 거를 확실히 믿기 때문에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믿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베트남 사람들이.
오늘도 다양한 체험이 이어집니다.
금산의 햇빛과 바람, 그리고 농부의 정성으로 키워낸 수삼을 바삭하게 튀겨낸 인삼 튀김을 선보입니다.
인삼은 써서 못 먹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유의 맛과 향 때문에. 근데 이렇게 튀겨서 주게 되면은 뭐 고구마 같다고도 하고 포근포근하니 맛있다고 하더라고. 튀김에서 맛없는 건 사실 없잖아요. 인삼 튀김은 특히 더 맛있습니다.
건강한 뿌리로 튀겨낸 인삼은 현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기에도 충분합니다.
Thấy vị là ngon lạ miệng. Ăn mỗi lúc đầu thì ăn là cảm giác là chưa quen, nhưng mà ăn vào là có vị chua chua ngọt ngọt kết hợp vào là khá là hợp vị.
Em rất thích đồ ăn ở đây đó. À, rất thích đồ ăn à? K인삼 사랑해요.
계속되는 인삼 음식 퍼레이드. 오늘의 쿠킹쇼 메뉴는 삼계 월남쌈과 탕수삼, 그리고 허니 인삼정과 푸딩입니다.
메인 요리는 탕수육과 인삼튀김을 응용한 이름은 뭐 탕수삼 정도 되겠죠. 소스를 탕수육 소스를 얹으니까 그거를 메인 요리로 정했고요. 뭐 튀김 요리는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마지막으로 디저트는 인삼 정과를 다져서 푸딩을 만들어서 시럽을 얹어서 먹는 마지막 좀 달짝지근한 달달한 그런 디저트를 준비했습니다.
평소 만나기 어려웠던 인삼을 다양한 요리로 접해보는 특별한 시간.
또 한쪽에는 고수가
Mình có cơ hội được thử hai món. Thì món đầu tiên là món gỏi cuốn. Mình thấy khá là giống hương vị của Việt Nam, có nước chấm nhưng mà có thêm nhân sâm vào thì có cảm giác rất là lạ và ăn cũng khá ngon ạ. Còn món thứ hai là món chiên thì là cũng là rất dễ ăn và mình cảm thấy vị nhân sâm rất là rõ.
Em cảm giác là rất ngon, tại vì trong cái món ăn đấy thì có thành phần là nhân sâm, cảm giác rất là đặc trưng của Hàn Quốc khi mà người Hàn họ thường ăn nhân sâm.
축제 한편에서는 호작도도 만들어보고 한국의 민속놀이도 즐겨봅니다.
Dạ, hôm nay con được tới và được tham gia sự kiện và con được tô màu hình truyền thống như thế này thì con cảm thấy rất vui và thích thú ạ.
Ở gần đây là đến đây chơi thì thấy là lễ hội Hàn Quốc rất là đông vui, có rất nhiều những cái hoạt động trải nghiệm mà thông qua những hoạt động đấy thì mọi người có thể hiểu thêm về văn hóa của Hàn Quốc. K인삼 사랑해요.
상담 수출회를 시작으로 하노이 미딩거리에서 금산인삼의 진가를 알렸던 시간.
참가한 업체들은 이번 축제를 어떻게 기억할까요?
또 남녀노소 누구나 또 쉽게 또 이렇게 인삼을 접할 수 있으니까 그게 가장 좋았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고 있고 이렇게 거리낌 없이 한국 사람들한테 다가오는 것도 되게 좋고 이 행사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문화축제도 같이 하고 이렇게 한국의 대표적인 농산물인 홍삼, 흑삼을 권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좋았던 이번 축제였습니다.
아직 우리가 많이 홍삼이나 건강식품이 진출해 있지만 그래도 아직도 저는 블루오션이라 생각하고 좀 열심히 준비하고 또 앞으로도 계속 개척해 나갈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환대 속에 치러진 한베 우정의 거리 축제. 세계를 향한 금산 인삼의 여정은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